똑같아요. 여기 보세요. 자, 먼저 아까처럼 동일하게 또 one length를 자르겠습니다. 얘는 정말 커트하고서 질감 살짝 넣어주면은 머리가 쏙쏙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한테 많이 해주냐면은 이제 단발머리를 원하는데 너무 이렇게 숱이 많아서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잘라줬을 때 너무 좋고, 얘는 머리가 말려도 그냥 쏙쏙 들어가니까 여러분 배워두시면은 또 소상공인 교육할 때 원장님들 알려주니까 다들 너무들 좋아하죠. 이렇게 해서 one length를 똑같이 이렇게 또 잘랐어요. One length를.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 라인을 살리는 방법을 이제 알았죠. 라인을 살리는 방법 알았는데, 아까 커트 같은 경우에는 위로 들어서 자르다 보니까 밑에 one length가 되게 많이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두툼함이 계속 존재하는 거지. 왜냐면 그 두툼함이 없어져 버리면은 뻗칠 게 없잖아. 근데 지금 머리는 머리가 쏙 들어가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각도를 들지 않고 얘는 낮춰서 잘라요. 45도로. 아시겠죠? 근데 낮춰서 자르는데 여기 있는 끝에 있는 머리가 마찬가지로 잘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머리를 이렇게 갖고 오고 이 끝에 있는 머리를 딱 갖고 와서 각도를 45도로 이렇게 자를 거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봤을 때 여기 얼굴 이게 똑바로, 이게 똑바로다면 이렇게 갖고 왔을 때 여기 잘라도 되겠죠. 그죠? 그렇게 해서 이 가이드를 45도에서 이렇게 잡아주는 거야. 45도에서. 자, 잡고서 버티컬 섹션 나눠서 이제 첫 번째 거 on base로 우리 이렇게 잘라줄 수 있겠죠. 밑에 있는 머리 선 맞춰서 얘를 이렇게 잘라줄 수 있겠죠. 아까랑 이제 잘라고 났을 때 모습이 좀 가벼워집니다. 얘는. 자, 또다시 갖고 와서 우리 스퀘어 커트 같은 방향으로 또다시 이제 점점 끝에 잘릴 게 아이고, 안 나오겠죠. 마지막 머리 잘릴 게 이제 없죠. 그죠? 그럼 이제 얘는 라인이 살아있는데 머리 끝에가 이제 아까보다 좀 더 가벼워져 있겠죠. 이렇게 해서 아이고, 하나를 잘라주고요. 그 다음에 또다시 똑같이 또 나누는 거예요. 똑같이. 아까 어?
3등분? 3등분?
그렇죠. 똑같이. 템플에서 일자로 와야 되니까.
응?
네?
응? 뒤에 나누고 사이드 나누고 했더니 커트가 전에 돼 있잖아요. 앞에서 다 맞추는 게 나을 것 같아. 여러분들 기억력 좋아요?
아니요.
네.
다행이다. 이번 거는 조금 기억을 해야 될 게 있어. 어디까지냐면은 on base로 수직으로 자를 건데 어디까지 딱 자르냐면은 ear back point까지만 딱 자르는 거야. 그걸 일단 기억해요. 90도로 on base 자르는데 어디까지 잘라? Ear back point. 난 ear back point를 지나서 사이드로 넘어갈 때는 각도를 90도로 들던 거를 115도에서 120도까지 들어줘야 돼요. 각도를. 그럼 이제 설명을 할게요. 자, 이제 다시 one length를 자릅니다. 자, 밑에 있는 가이드 확인하시고 사이드 똑같이. 자, 이번 단발머리는 얘 역시도 아주 살짝 길어지게끔. 자, 이렇게 해서 또다시 one length를 잘랐어요. 자, 그 다음에 이 머리를 들어보면은 이제 저기 보시면 여기 분리된 거 보이죠? 그 다음에 어디 보여? 여기 제일 짧은 거 보이죠? 머리카락. 제일 짧은 머리카락에 딱 맞춰가지고 정확하게 수직으로 90도로 one length를 자릅니다. 자, 이렇게 딱 연결되죠? 자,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다시 봐봐요. 제가 좀 길게 한번 잘라볼게. 왜 그러냐면 요 끝에 있는 머리 있죠? 빠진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좀 길게 이렇게 잘랐어요. 그러면은 첫 번째 자른 거는 one length가 없고 두 번째 자른 건 one length 좀 남은 거죠. 자, 그럼 얘를 빗질해 이렇게 보면은 얘는 들어가는데 얘는 떨어져 있죠. 이해 가요? 오케이?
<laughs> 왜 그러냐면 이렇게 one length가 남아있으면은 안김이 덜해. 대신에 이렇게 잘랐다고 해서 아 내가 잘못된 건 아니고 이렇게 잘랐을 때는 이 one length의 숱을 좀 빼주면은 얘도 다시 들어가요. 왜냐면 내가 많이 안, 내가 그러니까 disconnection을 예를 들어서 이 고객은 좀 이해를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팍팍 팠을 때 이해를 해주는데 disconnection 얘기했더니 좀 싫대. 그래도 뭐 그냥 조금 차이 나게 그냥 내가 잘라버리면 되지, 이쁜데. 고객과 상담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냥 물론 말 안 하고 잘라도 되겠지만은 문제되는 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나한테 자르고 갔는데 딴 데 가서 머리 자르러 가서 디자이너가 또 자르러 했더니 머리가 다 파있어. 그러면은 아 그냥 그런 거보다 자르는 분이면 상관이 없는데 또 이제 어디서 잘랐어요 이러면서 머리가 다 파있다 그러면 또 당황스럽잖아요. 그래서 어찌됐든 고객한테 상담하고 하는 게 제일 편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게 부담을 느끼는 분들은 얘를 많이 자르지 않고 좀 길게 자르고서 one length 남은 부분을 좀 숱을 쳐서 만들어도 되겠죠. 그죠? 무조건 안 된다고 해서 안 하는 것보다도 thinning으로만 너무 하면 스타일이 너무 망가지니까. 그래서 on base 또 얘를 이제 제가 잘라준 거 끝선 맞춰가지고, 자, 그 다음에 또 다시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제일 끝선 요 머리 맞춰서 요 전에 제가 지금 길게 자른 거 on base 잘랐어요. 그럼 지금 섹션 3개 잘랐는데 이제 3개 자르고 났더니 우리 이렇게 보브 스타일 자른 것처럼 쏙 들어가죠. 또 다시 잡아서 이 미경 밑에 거고, 그죠? 그 밑에 제일 밑에 걸 잘 찾아야 돼. 그래서 애초에 커트할 때 하나를 처음에 잘 잡아놓고 거기에 맞춰 on base를 잘라주면 큰 문제는 없겠죠. 왜냐면은 밑에 거에 잘 맞춰서 꼭 잘라야 돼. 이 얘기를 했더니 좀 과도하게 많이 잡아가지고 밑에 아까 짧게 자르는 걸 맞춰버릴 수도 있잖아. 그건 안 되는 거야. 무조건 첫 번째 이렇게 disconnection이 딱 되잖아요. 밑에 여기 파여 있고 이렇게 딱 분리되잖아. 그죠? 요걸 잘 찾으셔야 됩니다. 분명히 얘기했어요. 이걸 얘기했는데도 꼭 연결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가지고 당황스럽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90도 on base. 자, 이렇게 잘랐더니 아, one length가 거의 사라지고 레이어가 많이 나오는구나. 이제 그걸 느끼신 거죠. 자, 그 다음 또다시 잘랐는데 어디까지 잘라고 그랬어? 아까 어디까지 잘랐어 제가?
귀 뒤.
Ear back point까지만 on base를 잘라주고 ear back point에서는 멈춰 달랬어요. 자, 그래서 제가 귀 뒤에 있는 머리까지 여기서부터, 왜냐면 이제 여기 봐봐요. 머리가 여기까지 그래서 받침이 있잖아. 그리고 여기 이렇게 내려왔을 때 큰 문제가 안 생기는데 여기에서 레이어를 많이 넣으면은 여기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여기 있는 머리가 이렇게 벼 보여 너무. 이해하시죠? 그러면은 끝선을 여기서 여기까지 온 상태에서 내가 90도 이렇게 자르던 머리를, 자 봐봐요. 얘는 고정시켜 놓고 각도를 이렇게 들면 밑에 있는 머리가 one length가 더 생기겠죠. 그죠? 그리고 커팅 라인을 내가 이제 이렇게 잘라주면, 이런 식으로 아웃으로 이렇게 잘라주면 밑에 one length 빠지고 똑같은 길로 잘린 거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one length 라인이 남으니까 밑에가 덜 벼 보이는 거겠죠. 마찬가지로 사이드를 진행하면서 얘를 90도로 딱 잘라서 얘를 딱 잘라버리면 밑에가 하늘하늘해져요. 근데 여기서 각도를 어떻게 90도로 오던 각도를 좀 이렇게 들어달라는 소리야. one length로. 그리고 얘를 이렇게 아웃으로 잘라주면 층이 동일하게 나면서 밑에 있는 라인이 one length가 살아있다는 뜻입니다. <laughs> 곧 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만 어디까지? 여기서는 각도를 몇 도?
100.
한 110도, 115도, 90도부터는 좀 들어줘요. 잡아서 그냥 좀 더 들어서 아, 밑에 게 빠졌어. 그럼 얘를 이렇게 잡고 아웃으로 이제 잘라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이렇게 자르시든지. 그래서 여기서 다시 각도 들어서 동영상 이렇게 자를게요. 이렇게 해서 밑에 있는 머리를 자연스럽게 이렇게 들어가면서 라인을 잡는 머리를 이제 만든 거죠. 자, 그 다음에 또다시 마지막으로 위에 있는 머리를 내려놓고 또 one length 자르는 거죠. 마지막. 자, 이렇게 해서 이제 one length 잘라서 얘는 어떻게 보면은 또 다시 one length 됐는데 아까 tassel 자를 때랑 좀 틀리죠. 얘는 빗질만 해도 좀 들어가 있는 느낌이 나죠. 왜 밑에 받치는 one length들이 없으니까 안으로 잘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제일 어? 왜?
네?
응? 모르겠어?
아니요, 엄마 머리랑 똑같이 생겼.
엄마 머리가 똑같아요? 엄마 머리 잘라주면 되겠다.
충격이다. 엄마랑 동갑인 게. <laughs> 자, 이제 기억 잘 봐봐요. One length 커트하고 제일 위에 있는 머리카락 요 길이 있죠. 이게 많이 잘리면은 층이 많이 나는 거고, 이게 조금 자르면 층이 적게 나는 거 있죠. 그러면은 마지막에 이 머리카락 있잖아요. 이게 딱 들면은 여기 디스커넥션 이게 딱 돼 있고, 요 머리카락 딱 들었을 때 요 머리카락을 내가 얼마만큼 자르냐에 따라 층이 결정되는 거잖아. 그래서 마지막 층을요 너무 많이 내면 안 이뻐. 그래서 한 3cm 정도? 그리고 이런 거 있죠. 2cm의 층을 내놓고 끝에서 수를 날려주잖아. 그럼 3cm 층, 4cm 정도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험이 많아서 층을 많이 내봤다면은 딱딱 잘라가지고 그 느낌 딱 줄 텐데, 처음엔 모르고 많이 잘랐다 더 층이 많이 생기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드라이하면 어떻게 돼? 층 더 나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너무 층을 많이 내지 마. 그럼 여기서 어떻게 잘라주냐면은 현재 이렇게 딱 돼 있는 상태에서 제일 끝에 있는 머리 있죠. 이 끝선에 맞춰가지고 제일 끝에 있는 거 맞춰서 여기 끝에 딱 맞추면 살짝 좀 빠져줘. 그 다음에 여기서 위에를 좀 길어지게끔 이렇게 하나 잘라. 그럼 여기 레이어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갔지만은 밑에 거 버리고 제일 위에 거만 살짝 더 늘어서 요렇게 또 나오잖아요. 그럼 그 끝에 있는 모습을 살짝 정리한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둥글게 자른 거죠. 한 번 자르고 그때 또 잘랐으니까. 그 이제 이렇게 보면은 요 정도 이제 부드럽게 층낸 거죠. 그럼 얘를 내려놨을 때 이제 얘가 마지막 우리 단발머리에서 제일 끝에 이제 층이 이렇게 결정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좀 너무 많이 내지 말고 이 커트를 계속 하시고 연습하시고 손님한테 하다 보면은 본인이 원하는 층이 또 생길 거 아니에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죠? 틴이 넣으면 더 많이 낼 수 있어. 그래서 너무 과감하게 너무 팍팍 자르지 말고, 그죠? 길어지게끔 해주고 제일 끝에 있는 게 층이 나 있는 거잖아요. 제일 끝에 자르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돌면서 on base로 잡아서 이제 여기 끝에서는 요거 자를 게 요거밖에 없는 거죠. 이 머리 잘라주고 한 번 더 각도 들어주고 제일 끝에 거 자른 거고 요 튀어나온 것만 살짝 정리해주면 되겠죠. 자를 게 많지 않아. 자, 또다시 각도 들어서 항상 밑에 있는 머리가 딱 나오면 이 밑에 나왔잖아요. 그럼 여기서 살짝 빠져줘. One length를 진짜 조금만 남겨준다는 생각으로 끝에 딱 맞춰 자르다 보면 너무 짧게 잘라셔가지고 제가 좀 살짝 빼달라는 소리예요. 그리고 one length가 생겼더라고 하더라도 틴닝 넣어주면 그거 사라진댔잖아. 숱이 빠지면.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잘라주고서 여기 사이드로 넘어가는 머리라서 다시 뒤쪽에 있는 가이드 이렇게 있잖아. 이 가이드를 좀 더 잘라주면 되겠지.
그리고 나중 되면 이 사이드에서는 보통 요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한 번만 딱 잘라요. 왜 그러냐면 양쪽을 이렇게 딱 잘라고 나잖아? 가운데서 잡아주면 뾰족하게 산이 나오거든. 그리고 그냥 같이 가운데 잘라. 그게 오히려 양쪽 밸런스 맞추기 편해요. 지금은 이제 반반 자르다 보니까 제가 자르고 자르고 올랐잖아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자르고 자르고 올라서 만들어도 되는 거지만 그냥 한 번씩만 딱딱 해주고 위를 좀 길어지게 다 잘라놓고 마지막에 한 번 들어서 가운데 코너 깨는 게 밸런스 맞추는 게 훨씬 더 편리합니다. 그래서 잘 기억하시고. 그럼 만약에 내가 사이드에서 A라인 좀 길게 뺐어. 그럼 좀 뒤로 당기면서 자르셔야겠지. 내가 A라인 좀 길게 뺐다면. 네.
네?
사이드 아무래도 얘는 가발 잘라야 자를게요. 그래서 요렇게까지 이제 커트를 하게 되면은 우리 이렇게 단발머리 부드럽게 층나면서 속 들어가는 이 머리를 만들어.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위에서 누르니까 커트 끝나고 밑에 이렇게 튀어나온 게 생기거든요. 얘는 머리 드라이하고 질감 처리도 해야 돼. 얘도 이제 위에 잘랐던 것도 얘도 뭉쳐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끝에 틀을 튀겨 넣어줘야 돼. 그래서 질감 처리하고서 라인 다시 튀어나온 거 이렇게 싹 정리해주면은 보브 스타일 있잖아요. 이렇게 볼록하고 이 부드럽게 나오는 머리 아주 쉽게 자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작품 같은 경우는 많이 잘라요. 정말로 샵에서. 아시겠죠? 자, 그럼 얘를 마지막으로 이쁘게 해보겠습니다. 알겠죠? 각도는 45도. 길이를 잴 때 어떻게 됐어? 뒤에 있는 머리 갖고 와서 수평 딱 몸으로 딱 당겨서 가운데 길이를 하나 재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가이드 설정은 몇 도로 해야 돼?
40.
45도로 해줘야 돼. 가이드 설정하라고 할 때 낮춰서 해버리면은 뚜껑이 져버려요. 무조건 내가 자른 각도로 가이드를 설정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들었을 때 위가 이렇게 길어져 있잖아요. 이 끝선을 딱 맞춰줘라. 그리고 on base를 진행하는데 어디까지? Ear back point 선까지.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각도를 90도가 아니라 여기는 115도 정도, 120도 정도 들어서 커팅 라인이 이렇게 아웃으로 잘리고 one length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죠? 요게 제일 중요해요. 여기는 one length가 필요해. 왜? 밑받침이 여기는 없으니까. 그거까지. 그 다음에 여기서도 들었을 때 위에 있는 머리가 다 이렇게 길어져 있는 거죠. 이때 딱 맞춰 자르지 말고 조금 길어지게끔 이렇게 좀 길어지게 잘라주고, 각도를 한번 들어서 튀어나온 곳을 또 살짝만 제거해주고, 층을 너무 많이 내려고 하지 말고 적게 내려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많이 내도 3cm, 제가 원하는 거 권장하는 건 한 2cm. 왜냐면 뒤를 자르고 사이드 넘어가잖아요. 뒷가이드에 맞춰 사이드를 자르면 사이드가 층이 더 많이 생겨요.
이해하시겠죠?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잘라볼게요.